어서오세요. 아빠는 식당사장님 빠사장입니다. 이번 준비한 영상은요, 막걸리와 정말 환상궁합입니다. 이거 바로 홍어전인데요. 홍어 한 팩으로 출출한 시간 야식으로 어떠실까요? 홍어 특유의 그 암모니아 향, 코 뻥 뚫리죠? 더욱더 진해집니다. 전으로 만들면요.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보는 홍어전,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동네 마트표 홍어입니다. 이거 한 팩을 준비를 했고요. 부침가루 그리고 달걀 한 개 같이 준비했습니다. 재료 정말 간단하죠? 그리고 미나리는 식초 한 방울 넣고요. 10분 정도 물에 담궜다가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하세요. 마트에서 손쉽게 요즘에 구입이 가능한 홍어잖아요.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. 포장을 제거하고 한 점씩 이렇게 분리를 해서 준비를 하세요. 그리고 부침가루를 골고루 이제 묻혀서 튀김옷을 입혀주는 겁니다. 부침가루, 튀김가루, 모두 사용 가능하니까요. 집에 있는 재료로 응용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홍어 표면이 촉촉해서 부침가루가 이렇게 잘 묻혀집니다. 부침가루에 한번 골고루 묻혀서 사용해야지 달걀옷이 잘 안 떨어지는 거 알고 계시죠? 부침가루에 기본 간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후추나 소금 이런 거 추가로 간 안 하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달걀은 골고루 잘 섞이게 부지런히 이렇게 풀어주세요. 부침가루를 묻혀준 이제 홍어를 달걀옷을 이렇게 골고루 입혀줍니다. 솔직히 이게 손이 많이 가는 게 단점인데요. 세상 쉬운 요리 중 하나가 바로 전입니다. 팬을 가열하시고 식용유도 두르고 그리고 홍어가 서로 붙지 않게 이렇게 한 점씩 올리세요. 강불로 가열하고 중불에서 조리하시면 안 타고 노릇노릇 잘 만들어집니다. 청양고추나 홍고추로 색감 살려주시면 더욱 좋겠죠? 소리부터 냄새까지 정말 맛있는 홍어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홍어가 익어가면서요, 코가 뻥 뚫리는 콤콤한 향이 더욱더 강해집니다. 홍어전은 전체 조리 시간 5분이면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. 노릇노릇 구워진 홍어전을 이제 그릇에 옮겨 담아주세요. 미나리 줄기는 초고추장에 콕 찍어서 이게 홍어전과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미나리 잎은 남은 부침가루를 이용해서 전으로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. 어렵진 않잖아요. 부침가루에 물 넣고 미나리 잎 넣고 또 적당히 풀어주세요. 가열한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맛있게 노릇노릇 구워내면 됩니다. 미나리 잎이 서로 좀 엉키지 않게 골고루 이렇게 펴주시고요. 이때 홍어를 바로 한두 점 같이 올려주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더욱더 맛있고 특색 있는 미나리 홍어전이 완성되죠. 홍어 한두 점이 들어간 미나리전은 이 막걸리를 부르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홍어를 집에서 쉽게 접하기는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막걸리 한 잔 땡긴다 그런 날 안주로 준비하시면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.
노릇노릇 맛있는 미나리 홍어전도 뚝딱하고 완성됐습니다. 마트에서 함께 구입한 제 편육인데요. 이거 할인 행사에서 가성비가 좋더라고요. 한 점씩 먹기 좋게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게 홍어의 그 편육이 빠지면 솔직히 정말 서운하잖아요. 홍어 삼합 들어가야 됩니다. 홍어전을 만들고 남은 홍어도 먹기 좋게 이렇게 올려서 준비하시고요. 준비하고 만들고 10분 정도 뚝딱 해서 걸린 것 같습니다. 10분 투자로 막걸리의 최고 안주 홍어전이 모두 이제 완성됐습니다. 아빠는 식당 사장님표 파김치와 그리고 만능 간장 소스, 초고추장 넣고요. 다진 마늘, 참기름, 청양고추 이렇게 넣어보세요. 그리고 김치 준비하시고요. 이렇게 해서 싹 보세요. 어떠신가요? 홍어전, 미나리전, 편육, 파김치, 그리고 김치. 특별함보다는 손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홍어전이 아닐까 싶습니다. 힘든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가족들과의 막걸리 한 잔 어떠실까요? 홍어전 한 점 준비하시고요. 파김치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셨나요? 이 세상 없는 정말 꿀맛입니다. 깔끔하고 개운하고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편육에 미나리 줄기 올리고 홍어 한 점은 오늘의 피로를 깨끗하게 모두 씻어줍니다. 청양고추에 초고추장으로 이렇게 콕 마무리 하시고요. 막걸리 한 잔 하시고 안주로 드셔보세요. 홍어는 그 묵은지, 파김치, 초고추장, 와사비 간장 모두 잘 어울리죠. 미나리의 상큼한 향과 홍어 특유의 코가 뻥 뚫리는 맛으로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빠는 식당 사장님 또 찾아주실 거죠?